돈을 아끼느라 마사지를 다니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인스타나 유튜브를 보고 좋다는 거를 제가 그냥 집에서 디바이스나 아니면 이런 간단한 도구로 제가 해결을 하고 있어요. 아, 여기 되게 아프네. 그다음에 또 풀어주고요. 목 뒤쪽도 풀어주고요. 너무 아픈데? 뭐 뇌졸중기 있는 거 아니야? 아이고 아파, 아이고 아파. 아! 고통을 즐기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쓰는 거는 마이 알턴? 괜찮아요. 그냥 가성비 좋은 거 그런 거 제가 쓰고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있죠. 이렇게 이쪽을 풀어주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겁나 아프네. 어떻게 눌러주고 지금 제가 스킨을 솜에다가 저 요새 잘 안 써요. 안 쓰고 이 기기를 쓰고 있는데 이게 산소를 얼굴에 주는 기계래요. 해볼게요. 되게 시원하고 좋아요. 원래는 이 디바이스랑 같이 세트로 상품을 샀었는데 너무 비싸서 그냥 여기다가 스킨 넣어서 쓰고 있어요, 저는. 그다음에 제가 얼굴에는 수건을 대지 않아요. 그거는 옛날에 누구지? 되게 예쁜 연예인? 수지? 미스의 수지가 그 말을 하더라고요. 얼굴에 수건을 안 댄다고. 저도 씻고 나서 그냥 그 수분을 그냥 얼굴에 그대로 말리는 편이고, 되도록이면 얼굴에는 자극을 안 주려고 하고 있어요. 다음에 이거 친구가 준 거 또 뿌릴게요. 세럼, 달바의 퍼스트 세럼. 비싼 거 쓰지도 않아요. 비싼 것도 없고 지금 아이크림도 없어서 아이크림을 쿠팡에서 이거 하나에 4,000원이에요. <laughs> 엘렌실라 <laughs> 이거 샀어. 사서 이거 쓴 지 얼마 안 됐는데 나이가 나이인지라 아이크림 안 쓰면 너무 찝찝해. 이렇게 두드려지고 퍼스트 세럼 썼죠? 근데 세럼 또 쓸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세럼이 있는데 제가 여기 닥터 상태 거 이거 화장품 요새 많이 쓰고 있거든요. 가격도 괜찮고 그냥 인스타에서 알게 돼가지고 화장품 인플루언서 거 써보다가 샘플이 너무 좋아서 쓰는데 되게 순하고 좋아요. 순해서 좋아요. 이렇게. 이제 흡수될 때까지 기다릴게요. 나 진짜 과감하다. 막 생얼을 막 보여줘. 제 쌩얼이 맞아요? 네. 흡수가 된 것 같아서 아이크림 먼저 바를게요.